모모입니다. 모모가 아닌 도견입니다. 그냥 도견 남았어요. 자, 오늘 할 것은요. 자, 기이아 볼케이노 한번 다섯 장인데 한번 까보겠습니다. 자, 한 장. 이게 운이 좋아갖고 좋을 수도 있습니다. 나무지기, 손덜레이, 솔로, 나인테일, 마지막으로 <gasps> 메가 보슬로. 우와, 쩝니다. 쩔어요. 우와, 우와, 메가. 우와, 대박, 대박, 대박. 정 저게 나올 줄이야. 음, 이거, 이거 나왔습니다. 이거 대박. 알죠? 자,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빛, 덩쿠리, 코코파스, 나트킨, 마지막으로 아, 그란도, 그란도 소니까, 아, 또 소니까, 아이, 소니까. 그란도가 나왔으면 아주 좋겠는데요. 어야, 항영 왜 보니? 팔로빛, 나무돌이, 어, 아차보, 니트키, 마지막으로 그래도 아, 야, 또 메가만 계속 나오고 계속 안 나오네요. 나왔으면 좋겠는데. 자, 한번 더 뽑아보자. 아차모, 따들로는, 덩쿨이, 치킨, 마지막으로 선배 후배. 아, 이게 대망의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에서 그란도이 나오면 대박일 텐데. 자, 한번 해보죠. 덩치, 팔빛, 식스테일, 마그켈고, 마지막으로 아, 특수에너지. 아, 이렇게 해서 좀 이걸 한번 해봤는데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질 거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대망의.